변호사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제가 변호사로서 자주 접하는 질문 중 하나로 무슨 전문이세요? 라는 질문이 있는데요. 오늘은 이 전문 변호사 제도에 대해서 알찬 정보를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이야기 순서를 전문 변호사 선임이 도움이 될 것인가, 또 전문 변호사 선임료 수준은 어떠한가, 내 사건은 어떤 전문 분야로 의뢰를 해야 하는가, 또 전문 변호사가 아닌 변호사에게 사건을 의뢰하면 어떨 것인가, 이런 순서대로 한번 얘기를 진행해 보자 합니다. 그럼 먼저 전문 변호사 선임이 도움이 될 것인가인데요. 일반적으로 변호사가 어떻게 전문 변호사가 될 수 있는지부터 확인을 해봐야겠죠. 우선 전문 분야의 개수부터 살펴볼 텐데요. 의료계는 전문 분야로 내과, 안과, 치과, 성형외과 등등이 쉽게 머릿속에 떠오르는데, 변호사의 전문 분야도 이렇게 세분화해서 61가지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각 분야의 전문 변호사가 되기 위해서는 먼저 법조 경력이 3년 이상이 되어야 되고요. 특정 분야별로 최소 10건 내지 30건의 사건 실적이 있어야 전문 분야 등록을 할 수 있게 됩니다. 한마디로 전문 분야 등록하기 위해서는 해당 분야에 대한 사건 처리 경험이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전문 변호사를 선임한다면 아무래도 해당 사건에 대한 경험이 어느 정도 축적된 그런 변호사를 선택하게 되므로 여러분 사건의 사건 처리에 도움이 되겠죠. 다음으로는 전문 변호사의 선임료 수준은 어떻게 될 것인가 라는 내용인데요. 한편으로 생각해보면 전문 변호사니까 선임료를 많이 달라 할 것 같기도 하고, 다른 면으로 생각해보면 숙달된 변호사로서 그만큼 일을 쉽게 처리할 수 있기 때문에 선임료를 낮게 제시해 줄 수 있지 않을까. 좀 박리다매와 연결지어 생각해보면 이런 생각도 가능하겠죠. 그런데 이건 단순한 문제는 아닐 것 같습니다. 우선 해당 전문 분야가 희소성이 있는 분야인지가 중요할 텐데요. 희소성이 있는 전문 분야라면 아무래도 시장 논리상 서비스 공급자인 변호사 측에서 높은 서비스 단가를 제시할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변호사의 도움을 받아 진행해야 할 일이 있다면 의뢰할 일이 어느 분야에 속하는지 알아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내가 의뢰할 일이 어떤 전문 분야에 속하는지 또 어떠한 전문 분야가 있는지를 우선적으로 알아야겠죠. 그래서 여러분이 전문 분야의 종류를 알아볼 수 있는 팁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대한변호사협회 홈페이지에 접속을 하시고요. 상단에 변호사 검색이라는 메뉴가 있어요. 그 메뉴로 들어가시고, 그러면은 변호사 이름을 검색해서 변호사의 프로필을 확인할 수 있는 메뉴가 있고, 전문 분야를 선택해서 해당 분야로 등록된 전문 변호사를 모두 확인해 볼 수 있는 메뉴가 있습니다. 전문 변호사를 검색하시려면 전문 분야 검색 메뉴를 이용하시면 되겠죠. 그 전문 분야 검색 메뉴에는 신구를 선택하는 옵션이 있는데, 예전에는 대한변협이 전문 분야를 22개로 지정했다가 최근에 61개로 세분화해서 재지정했기 때문에 신구를 선택하는 옵션이 있는 것이니까 참고하시고요. 여러분은 무조건 신을 선택하셔서 61개 분야 중 여러분 사건에 해당된다고 생각하는 전문 분야를 검색해 보신 후에 변호사를 선택해 보시면 되겠죠. 그런데 내 사건은 여러 가지 분야에 해당하는 것 같아서 하나만 선택하기는 어렵다 라고 생각되시면 그 중에서 사건 해결과 가장 관련성이 많은 분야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가지 더 설명을 드리자면 변호사 1인당 등록 가능한 전문 분야 개수인데요. 변호사 1인당 2개까지 전문 분야 등록이 가능합니다. 만일 법무법인을 찾으신다면 해당 법무법인 변호사들의 전문 분야가 내 사건이 관련된 분야를 모두 커버하는지 살펴보시는 것도 한 가지 방법으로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전문 변호사가 아닌 변호사에게 사건을 의뢰하는 것은 어떤가라는 주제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전문 변호사라면 좋겠지만 내 사건을 성실히 해줄 수 있는지 여부, 그게 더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변호사가 사건을 하다 보면 그 사건에 임하는 자세에도 항상 변화가 생기는데요. 사건 내용에 대해서 공부를 해가면서 사건에 임하는 변호사를 선택하시면 전문 변호사 못지않은 결과를 안겨드릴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